자, 보다시피 고객님 주택가 근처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조금 도심 주택가니까 이렇게 살짝 영상을 찍겠습니다. 어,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은 중고차를 이십일 년째 오천 대 판매한 딜러입니다. 그 어떤 중고차 딜러보다 중고차에 열정과 노력이 숨쉬어져 있고요. 모방하고 따라하는 딜러가 아닙니다. 스물두 살 때부터 중고차를 시작해서 첫 달에 열여덟 대를 판매한 딜러로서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스스로 노력하고 준비하고 차량을 판매했습니다. 또한 중고차를 판매하면서 고객님께 그 어떤 딜러보다 판매에 임하는 자세가 남달랐습니다. 이 말씀은 뭐냐? 이 말씀은 뭐냐? 그만큼 중고차에 진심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열아홉 살 때 면허를 따자마자 서울에 있는 장안동이라는 중고차 매매시장에 가서 차량을 구매해서 일 년을 타고 판매를 했고요. 또 천안에 있는 남부자동차라는 매매상사에 가서 또 일 년을 타고 차량을 팔았고요. 스물한 살 달 되던 해에 가양동에 가서 또 일 년을 타다가 차량을 팔았습니다. 그때 첫 차가 육백만 원 들고 아반떼를 사러 갔습니다. 돈이 없어서, 돈이 모자라서 대우의 누비라는 차를 탔고요. 스무 살 때 뉴이에프나 옵티마를 사러 갔는데 제 친한 친구가 야, 이왕이면 젊었을 때 스포츠카 한번 타봐라. 그래서 튜브론 터블런스를 빨간색을 탔습니다. 대학교 때 열심히 또 알바도 하고 돈을 모아서 스물한 살 때 그랜저 엑스지를 업했습니다. 그랜저 엑스지를 타니까 주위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와, 성공했다. 정말 대단하다. 그거를 또 군대 간다고 팔고 군대를 또 연기한 후에 뭘 샀냐면요. 그 당시 때 에스엠 파이브 오이오 브이라는 차가 오이공 브이하고 오이오 브이가 한참 핫했습니다. 그걸 사러 또 가양동에 갔는데 그 화이트 색상에 그게 없어서 그때는 진주펄이라고 하죠. 진주펄. 결국은 그랜저 엑스지 또 삼 점 영 육 기통의 엘 삼십을 탔습니다. 그렇게 중고차에 진심으로 제가 중고차를 하기 전에 그렇게 열심히 차를 타다가 수원에 있는 중고차 시장에 달려들어서 다이너스티를 타고 그랜저 엑스지 판 종잣돈으로 중고차를 시작해 여지까지 이십일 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이너스티가 있는 겁니다. 이십 년 저와 함께 달렸던 자동차. 자, 이 열과 성의를 갖고 여지까지 중고차를 달리고 있었고요. 오늘도 역시나 그 마음으로 제가 좋아하는, 제가 여지까지 세대대 차량, 그러니까 이큐구백, 이큐구백 오 점 영, 이큐구백 삼 점 팔, 그 다음에 지구공 삼 점 팔, 그리고 지금 업무용 차량 지구공 오 점 영 리무진, 이렇게 네 대의 차량을 가지고 여지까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구 년이라는 시간 제네시스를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 동안 제가 좋아했던 제네시스 요번에 또 하나 살려고 했는데 개인적인 사정과 그리고 너무 돈이 많이 새는 것 같아서 카니발도 있고 또 집에 또 지브이팔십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거를 판매 의뢰를 했더니 역시나 하루 만에 인천에 계신 고객님께서 묻고 따지도 않고 또 계약을 해주셔서 이렇게 인천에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영상은 넋두리가 될 것 같고요. 중고차 전문가로서, 중고차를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유튜브는 부족합니다. 영상 찍는 편집이라든가 영상을 올리는 방법이라든가 뭐 성능 기록부라든가 뭐 코멘트, 배너 올리는 것들 못합니다. 앞으로도 못할 겁니다. 하지만 저도 삼백짜리 피디 쓰고 편집해주는 사람 쓰면 됩니다. 왜 안 하냐? 그 돈 갖다가 오히려 고객님한테 서비스해주고 고객님들께 사후관리가 더 낫지 않겠습니까? 중고차 판매하는 사람이 중고차를 전문적으로 해야지 유튜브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그래서 저는 제가 여직 직접 매입한 차량, 그리고 제가 열심히 사온 차량, 그리고 고객님이 저한테 의뢰를 맡긴 차량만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직접 뜁니다. 직접 갑니다. 직접 사후 관리합니다. 그래서 정비공장도 작년 십이월 달에 오픈하여 지금 팔 개월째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제 구월이니까 이제 구 개월 됐네요. 내년 일월 일일 딱 일 년 만에 직접 자체적으로 제 땅에다가 제 건물에다가 직원 여덟 분을 데리고 정비공장을 더 크게 멋지게 해서 더 사후관리 및 준비된 중고차로서 고객님께 차량 및 에이에스 사후관리를 하려고 이렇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돌아오는 주에도 차량이 한 네 대 정도 입고 예정인데요. 아마 목요일까지 바쁠 것 같습니다. 오늘 네 대가 나갔습니다. 자, 내일 G 팔십 나갈 거고요. 남양주 고객님. 내일 거제도나 부산으로 미니쿠퍼 또는 큐쓰리 나갈 예정이고요. 그 다음날 미니쿠퍼나 큐쓰리 안 나간 것 중에 한 대를 가지고 또 거제도나 부산에 갈 예정입니다. 오늘 두 대 나갔습니다. 남동 쪽으로 포항으로 케이 세븐 나갔고요. 오늘 북서쪽으로 인천으로 G 구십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찍는 이유는 여기 동네니까 좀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있고요. 모기 물릴까봐. 모기 물리면 안 되니까. 죄송합니다. 이런 개인적인 걸 올려서. 그치만 앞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믿고 구매해 주신 분께 전 더욱더 열심히 하고 싶고요. 더욱더 믿음과 신뢰와 그리고 사후관리, 제일 사후관리 얘기하죠. 따라하는 딜러가 아닙니다. 저보다 중고차 경력 많은 분들 대한민국에 몇 분 계실 것 같습니까? 사원증 낸 지 이십일 년 됐습니다. 사원증 낸 지. 자기 차량을 오천 대 파는 딜러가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자기 차량을. 앞으로도 진심으로 최선을 다하는 딜러로서 고객님께 최선을 다하여 좋은 중고차로 노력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고객님 자택 근처에서 시운전 갔다 오시라고, 편하게 밟아보고 달려보고 하고 오시라고요. 왜냐? 고객님께서 또 편하게 운행을 해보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앞으로도 좋은 중고차로 인사드리고 좋은 차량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노력하겠습니다. 늦은 시간 이 영상은 아마 내일 정도에 올릴 예정인데요. 그래도 절 믿고 연락 주시고 저를 믿고 앞으로도 준비된 중고차를 허락해 주실 고객님도 있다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시운전 돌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